순천시는 국가정원을 중심으로 생태에 디지털 에이아이와 문화를 덧입혀 도시의 미래 비전을 새롭게 바꿔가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순천의 도심 곳곳에서 연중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풍성하게 열려 지역의 미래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일 일 정원에 에이아이와 디지털 콘텐츠를 더해 새롭게 개장한 순천만 국가정원입니다. 순천의 스토리를 담은 다양한 캐릭터들이 관람객들을 맞이합니다. 초록 잔디와 호수를 배경으로 관악기 밴드의 감미로운 선율이 울려 퍼집니다. 지역 청년들이 직접 출연하는 버스킹 공연은 관람객들의 발길을 자연스럽게 멈추게 합니다.
국가정원에서 음악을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감미롭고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올해 말까지 주말마다 개최될 순천만 국가정원의 문화 행사는 대규모 음향과 무대, 대규모 출연진을 배제하는 삼무 전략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태 정원과 조화를 이루어 꿈과 감성을 섬세하게 자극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전략입니다.
관람객이 어, 관람하는 동선에 자연스럽게 공연을 실시하고 어, 그 관람의 어떤 분위기나 요소를 해치지 않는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그런 문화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뿐 아니라 순천 도심 속에서도 문화예술 행사가 연중 풍성하게 개최됩니다. 오늘 아고라 순천 개막식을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순천 문화의 거리, 조례호수공원, 오천 그린광장 등 도심 곳곳에서 시민들이 주도하는 대중음악과 클래식, 무용 등 공연들이 풍성하게 개최됩니다. 오디션을 거친 지역의 백여 팀의 공연단이 오백여 차례의 공연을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지역의 문화예술 소외계층을 위한 공연 프로그램들도 함께 진행됩니다.
상설 공연과는 또 별개로 해서 어, 찾아가는 아고라 공연이라 그래서 저희가 문화 소외계층 또는 이제 문화예술의 사각지대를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수요 조사를 통해서 이제 원하시는 기관들을 조사해서 저희 아고라 공연팀들을 보내드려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생태에 에이아이와 디지털을 덧입혀 새로운 도시 미래 비전을 그려가고 있는 순천시. 여기에 연중 풍성한 문화예술 콘텐츠들까지 더해지면서 지역의 미래 가치를 더욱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